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천진잔이라고, 아, 텐진잔이라고 천진역이 있는데요. 여기가 되게 밤에 풍경이 예뻐가지고 유명한 거리거든요. 그리고 어, 또 그 천진역 바로 맞은편에 되게 유명한 청년식당이라는 중국 음식집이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 뭐 천진 청년, 청년식당 이렇게 치면 많이 나오는데 총 두 곳을 들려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다시 아, <laughs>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택시도 안 잡혀?
오늘 달이 완전 초승달이에요.
왜? 어, 추워.
텐진역 자체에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가 예쁜 곳은 아니고 여기서 저 다리 앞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면 그 많은 블로그에서 포스팅하는 예쁜 천진역의 거리가 나옵니다.
와, 영상.
여기가 그 유명한 풍경인데 아직 그 등들이 안 켜진 상태예요. 아마 밥을 먹고 나오면 다 켜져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청년식당.
그 메뉴판이에요, 메뉴판.
원래 여기가 뭐하는?
메뉴판인데 이것도 보지 않는데?
어, 우리 읽어야지, 옛날.
예.
원래 여기가 꽁포지딩 유명한데 먹을 수가 없어요.
뭐가 그 맛있는
지금 조류 독감 때문에.
뭐, 뭐, 뭐?
아, 这个, 어, 都不要香菜。
어, 짜가, 짜가.
都不要香菜，
嗯，还有三个米饭。
어, 이거구나.
米饭三样。
嗯，
음료수는?
你们是韩国的吗？
어,
嗯，
啊，你们为什么不吃香菜？
아, 一般韩国人不喜欢。
啊，
不喜欢那个味儿味道，还是还是其他的原因？
啊，对。嗯，
어, 어, 그 뭐지?
어, 은, 饮料 컬러 사이다.
나 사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까도 되냐? 응.
어? 네. 지금 탕추리치 비슷한 탕수육이 나왔고요.
밥 주세요.
응. 이게 되게 그래 감자 느낌은 한국 느낌인데 양념이 약간 중국 느낌이. 중국 데리야끼 소스. 어.
어, 맞아.
중국 간장 플러스 중국 데리야끼. 근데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보여드리고 싶어. <laughs> 이렇게 보여줘야 돼. 고기 많이 먹네.
안 잡힌.
응.
어, 가려가.
짭짤한 게 있어야 하는데 밥이 잘 넘어가는.
응.
진짜 얘는 <laughs> 너무나 한국 맛이다.
응.
네.
근데 와와 차이가 메뉴판에 있었잖아.
어.
근데 왜 이거 준 거야?
두 종이 있었다. 그래서 내가 나, 나 모르겠다고 사진 보여달라니까.
아니면 깐더가 너가 말한 그거 아닐까? 나는 쩡더 시켰잖아.
그런가? 여기 쩡더 시, 쩡더야?
어, 쩡더.
아, 아, 말도 안 돼.
먹, 먹어보자.
그래, 그럼 먹어보자.
잠깐만, 상으로, 상으로 찍어. 근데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느낌 괜찮아.
응.
어. 또 우리 오늘 오늘 그럼 사실상 셋 다 지금 원래 원래 시키려던 어, 원래 시키려던 음식 두 개가 없어서 다른 거 두 개 시키고 잘못 나오고 잘못 시켰지 우리가.
먹어볼까?
먹어봐. 내가 봤을 때 그거랑 맛 많이 안 다를 것 같은데 느낌?
내 마늘 없는 부분을 먹어볼게.
네.
음, 맛있어.
괜찮나?
맛있어? 아, 다.
맛있는데 나 지금 마늘 없는 부분 먹거든?
응. 난 마늘이 향 나는 거 좋아해서.
안 좋아하면은 피.
빵이라고?
네.
근데 뭐가 맛있다는 거야?
근데 그 아이스크림이 녹으면서 쑥 들어가요.
어. 어. 어, 이게 여기서 되게 유명한 디저트라는데.
근데 이 딱 맨 윗부분이 맛있고 안에는 소스야.
응. 숫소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맛있다.
응.
별거 없는 것 같지만 별게 있는.
한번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왔을 땐 사실 잘 모르겠어.
그냥 지금 디저트가 너무 고파서.
<laughs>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왔고요. 세 명이서 일 인당 오십 원 정도씩 나왔어요. 아까 음식 세 개, 밥 세 개, 디저트 하나 시키는데 일 인당 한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 낸 셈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얼마래?
헐슈.
얼슈, 아니, 아니, 아니야. 유나 아니야.
어, 너무 예쁘다.
<laughs> 풍수, 어딜 가도 저런 거는 한국이든 중국이든 비싸게 받는구나. 응.
저거 켜지는 거 나 보고 가고 싶어. 저거 켜지는 거 나 여기 와서.
그니까. 원래,
켜진 거 아니야? 어, 켜진 거 같은데? 아닌가?
원래 지금 이게 텐진역의 상징 검, 조각물인데 불이 안 켜져요, 항상.
나 너 이 모습밖에 안 보여. 야, 이거 사서 사고 같아.
그리고 이게 정각마다 종이 친다며, 저기서.
아, 어, 그럼 좀 기다려. 공치는 거 될 수 있다. 오 분 후에.
아, 오 분 후야?
응, 지금 오 분 남았어.
어. 뭐, 미, 몰라. 밀레, 밀레니엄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조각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닌가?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이제 불이 켜진 텐진역 앞쪽의 모습입니다.
앞머리가 없어. 아, 뭐야, 앞머리 없다, 진짜.
<laughs> 어, 장갑이 지금 없는데 <laughs> 손, 손을 못 꺼내겠어요.
일곱 시 됐으려나?
일곱 시 됐을 것 같은데 왜 안 울리지?
아, 아직이요.
아직이야?
아직도 일 분이 안 흘렀어?
어, 이제 일곱 시야. 이제 딱 일곱 시야. 안 울리나? 내 기억으로는 그렇게 누가 얘기했는데.
그거 몇 년도 거예요?
정각에 울린다고? 아니, 그 현진 오빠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진상 오빠가 말한 거 아니에요?
이런 이런 이런.
뭔가? 음, 남자애가 얘기했어. 우리 그 무리, 무리 중에.
안녕. 안녕.
저희는 또 코코에 왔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최근에 나이슈앙이라는 아주 맛있는 밀크폼을 찾아서 왔, 왔거든요. 진짜 매일매일 마시고 있습니다. 저기 초록색 위에 보이는 음료 위에 보이는 하얀 색깔 크림 보이시나요? 저게 나이슈앙이라고 밀크폼인데 공차 밀크폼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쫀득쫀득해서 추가하실 수, 어, 그냥 일반 음료 위에 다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콰이밖에 안 해요. 이렇게 위에 하얀색 밀크폼을 올려주는 거. 그리고 저는 정말 귀여운 장갑을 샀습니다. 무난한 걸 사고 싶었지만 디자인이 다 이런 거밖에 없어서 제가 곰.